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한 지 3년차 되는 주부예요. 남편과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남편은 저를 정말 소중하게 여겨주는 사람이에요. 작은 일에도 늘 고마워하고 제가 힘들어할 때면 언제나 제 편이 되어주었거든요. 그런 남편과의 결혼 생활이 완벽했다면 좋았을 텐데 한 가지 큰 골칫덩어리가 있었어요. 바로 시누이였죠. 시누이는 저보다 2살 위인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저를 무시하는 태도가 노골적이었어요. 나이가 자신보다 어리다는 이유로 반말을 일삼고 제가 뭘 해도 트집을 잡았죠. 특히 남편 앞에서는 더욱 심했어요. 그런 시누이와의 악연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 결혼 6개월 후였어요. 시누이가 약혼자와 파혼을 하게 되면서 신혼집에서 짐을 빼야 하는 상황이 됐거든요. 시댁이 전라도에 있어서 직장을 다니기엔 너무 멀다며 몇 달 동안 저희 집에 얹혀 살게 됐어요. 그때부터 제 진짜 지옥이 시작됐죠. 시누이는 마치 자기 집인 양 행동했어요. 아침마다 저를 깨워서 밥을 차려달라고 했고 빨래며 자기가 머물고 있는 방 청소까지 모두 저에게 시켰어요. 심지어 제 화장품을 마음대로 쓰고 제 옷장을 뒤져서 마음에 드는 옷이나 가방을 말도 없이 가져가기 일쑤였죠. 제 물건들을 당연하다는 듯이 가져갔어요. 거절하려고 하면 시누이한테 이런 것도 못 빌려주냐며 큰 소리를 냈죠. 남편이 없을 때는 더욱 심했어요. 가장 화가 났던 건 남편의 신용카드를 몰래 가져다 쓴 일이었어요. 어느 날 카드 명세서를 보니 제가 전혀 기억나지 않는 고액의 결제 내역들이 있더라고요. 백화점에서 몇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사고 비싼 레스토랑에서 친구들과 식사를 한 기록들이었죠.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하자 남편도 깜짝 놀라며 시누이를 불러 따졌어요. 시누이는 뻔뻔하게 대답했지만 돈을 갚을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며칠 후에도 또 다른 카드 사용 내역이 발견됐죠. 저는 참다 못해 남편에게 시누이가 더 이상 우리 집에 머무는 건 힘들 것 같다고 말했어요. 남편도 난처해했지만 결국 시누이에게 집을 얻어서 나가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시누이는 발끈하며 저를 노려봤어요. 네가 오빠를 조종한 거지? 가족인데 내가 고작 몇 달 신세 지는 게 그렇게 싫어? 남편은 제가 그런 게 아니라며 저를 감싸주었지만 시누이의 원망 어린 시선은 온전히 저에게 향했죠. 그날부터 시누이는 저를 더욱 적대적으로 대했어요. 다행히 2개월 후 시누이는 집을 얻어나갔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나간 지 얼마 안 되어 새로운 남자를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시누이는 남자를 좀 좋아하긴 했지만 예쁘장했거든요. 솔직히 저는 시누이와 결혼할 그 남자가 안 됐어요.
시누이의 성격을 알고 있으니까요. 기본 예의도 없고 남의 것을 가져가고도 당연하게 여기고 이기적이라서 시누이와 결혼하면 분명 고생할 게 뻔했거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시누이의 상견례가 잡혔어요. 가족이니까 당연히 저희 부부도 참석해야 했죠. 시누이는 평소와 달리 얌전하고 수줍은 모습으로 앉아 있었고 상대방 가족들도 모두 점잖고 좋은 인상이었어요. 인사를 나누고 자리에 앉아 대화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상대방 어머니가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며 일어나셨어요. 어머, 이럴수가. 은애? 아가씨, 저 모르시겠어요? 순간 식당 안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당황스러워서 그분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확실하지 않았거든요. 어릴 때 얼굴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아가씨 이름이 유은혜 맞죠? 그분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바라보며 물어보셨어요. 목소리에 확신이 가득했죠. 죄송한데? 어떻게 저를 아시는지. 아이고, 당연히 알지. 내가 은혜 너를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태어나서부터 9살까지 내가 돌봤는데. 그 순간 저의 머릿속에 어렴풋한 기억이 떠올랐어요. 어린 시절 저를 돌봐주던 따뜻한 누군가의 손길. 맛있는 간식을 해주시고 제가 울 때마다 달려주던 분. 그분이 바로 앞에 계신 분이었던 거예요. 혹시 정희 이모? 맞아, 맞아. 정희 이모 기억하는구나. 정희 이모는 눈물을 글썽이며 제 손을 잡으셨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당황스러웠어요. 언니한테 꼭 말해줘야겠어. 언니가 그동안 은혜 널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몰라. 어떻게 이렇게 만날 수가 있지? 언니요? 응, 내 엄마 말이야. 지금 나 너희 엄마랑 같이 일하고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엄마. 그 단어가 얼마나 오랫동안 제 마음속에 금기어였는지 아시나요? 저는 9살에 부모님이 이혼하시면서 아빠와 할머니와 함께 살았어요. 할머니는 엄마 이야기만 나오면 난리를 치셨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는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할 수 없었죠. 아빠는 그러지 말라고 하셨지만 할머니의 호통이 워낙 심해서 엄마는 우리 집에서 거의 지워진 존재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지금 엄마를 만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된 거예요. 20년 넘게 만나지 못했던 엄마를 말이에요. 상견례 자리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되어버렸어요. 정희 이모와 저의 재회 이야기로 가득했죠. 시누이는 영 못마땅한 표정이었어요. 자신의 상견례인데 주인공이 저로 바뀌어버린 셈이었거든요.
이런 우연이 다 있네요. 세상 참 좁다고 하더니. 정희 이모의 남편 되시는 분이 신기해하며 말씀하셨고 제 남편도 놀란 표정으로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결국 그날은 제대로 된 상견례보다는 저와 정희 이모의 재회담으로 끝이 났어요. 시누이는 내내 불만스러운 표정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죠. 집에 돌아와서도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엄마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복잡했거든요. 그리움과 원망, 기대와 두려움이 뒤섞인 감정이었어요. 며칠 후 정희 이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마침내 만나기로 했죠. 약속 장소는 정희 이모가 엄마와 함께 운영하시는 산후조리원이었어요. 그곳에 가면서 제 마음은 복잡했어요. 산후조리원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저 멀리에서 한 여성이 제 쪽으로 뛰어오시는 게 보였어요. 그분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알 수 있었어요. 바로 제 엄마라는 걸. 은혜야. 우리 은혜 맞지? 정말 그대로구나. 엄마는 저를 꼭 안아주시며 엉엉 우셨어요. 저도 어느새 엄마 품에서 아이처럼 울고 있었죠. 20년 넘게 쌓인 그리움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어요. 엄마는 제 얼굴을 어루만지며 계속 눈물을 흘리셨어요. 엄마 손이 차가웠는데 그 손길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는 한참을 붙어서 울었어요. 정희 이모도 옆에서 같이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그날 엄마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엄마는 지금까지의 모든 일을 자세히 들려주셨어요. 엄마의 이야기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아팠어요. 아빠와 결혼할 때 할머니의 반대가 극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는 가난하고 대학도 못 나온 엄마가 마음에 들지 않으셨던 거예요. 아빠 집안이 꽤 부유했거든요. 아빠는 할머니의 반대를 무릅쓰고 엄마와 결혼했지만 할머니는 끝까지 엄마를 받아들이지 않으셨대요. 그래서 아빠는 할머니와 거의 연을 끊다시피 하고 엄마와 살았다고 해요. 그런데 할머니가 내 아빠 몰래 계속 나를 괴롭혔어. 전화도 하고 우리 집 앞에서 기다리기도 하고 정말 견딜 수가 없었지. 할머니는 아빠가 모르는 사이에 엄마를 찾아와서 협박을 했대요. 이혼하지 않으면 아빠의 사업을 망하게 하겠다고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아빠가 새로 시작한 사업이 있었는데 할머니가 그것까지 이용해서 엄마를 압박한 거였어요. 나는 내 아빠가 힘들어하는 걸 볼 수가 없었어. 정말 사업에도 위기가 있었거든. 그래서 결국 이혼을 결심한 거야. 엄마는 할머니가 주는 돈도 받으셨대요. 돈 때문에 이혼한 건 아니지만 이혼하고 다시 일어서려면 돈이 필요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정말 악착같이 일했어. 네가 언젠가 나를 찾을 날을 기대하면서 말이야. 엄마는 이혼 후 갖은 고생을 하시며 돈을 모으셨어요.
할머니가 주신 돈과 벌어서 모은 돈으로 지금의 산후조리원을 운영하게 되신 거예요. 아빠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어? 할머니는? 엄마는 여전히 아빠를 걱정하고 계셨어요. 저는 할머니가 2년 전에 돌아가신 일을 말씀드렸어요. 엄마는 복잡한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집에 돌아와서 저는 고민이 많았어요. 이 모든 이야기를 아빠에게 해야 할지. 아빠는 지금까지 엄마가 왜 떠났는지 정확히 모르고 계셨거든요. 며칠을 고민한 끝에 아빠에게 모든 걸 털어놨어요. 엄마를 만난 일부터 할머니가 엄마를 괴롭힌 일까지 모두요. 아빠는 충격을 받으셨어요. 할머니가 그런 일을 하신 줄 전혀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은혜야, 아빠가 그동안 얼마나 원망했는지 모른다. 갑자기 이혼하자고 하니까 완전히 배신감이 들었어. 왜 떠나는지 이유도 제대로 말해주지 않고 20년 넘게 그 배신감 때문에 원망스러웠는데. 아빠는 머리를 감싸 쥐며 괴로워하셨어요. 그동안 엄마를 원망하며 살았는데 알고 보니 엄마는 아빠를 지키려고 희생한 거였거든요. 아빠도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리고 엄마를 만나보고 싶다고 하셨죠. 며칠 후 아빠와 엄마의 재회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20년 넘게 헤어져 있던 두 분이 다시 만나시는 걸 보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두 분은 그동안의 오해를 풀어가셨어요. 그리고 몇 달 후 다시 재혼을 하시게 됐어요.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어린 시절 잃어버린 가족을 다시 찾은 기분이었거든요. 이제 진짜 완전한 가족이 된 거죠. 엄마와 아빠는 재혼하신 후 정말 신혼부부처럼 지내고 계셔요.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떨어져 있었던 만큼 서로에게 더욱 소중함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아빠는 엄마에게 그동안 못해드린 것들을 보상해드리려고 하세요. 매주 주말마다 엄마 손을 잡고 나들이를 다니시고 엄마가 좋아하시는 음식점들을 찾아다니시더라고요. 젊은 커플들처럼 영화관 데이트도 하시고 카페에서 차도 마시며 시간을 보내세요. 특히 엄마가 고생하시며 혼자 지낸 세월에 대한 미안함 때문인지 집안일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엄마를 정말 공주님처럼 대해주세요. 아빠가 직접 청소기를 돌리고 설거지도 하시는 모습을 보면 정말 신기해요. 엄마도 아빠가 좋아하시는 음식을 정성스럽게 해드리고 아빠의 건강을 세심하게 챙기시죠. 두 분 다 이제 나이가 있으시니까 서로의 건강을 많이 걱정하시더라고요.
엄마는 아빠 약 챙겨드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무릎이 아프시다고 하면 직접 찜질도 해드리세요. 그리고 두 분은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누세요. 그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20년의 시간들을 채우려는 듯이요. 제가 놀러가면 두 분이 손을 잡고 앉아서 옛날 이야기도 하시고 앞으로의 여행 계획도 세우시는 모습을 자주 봐요. 아마 한 번 잃어봤기 때문에 지금의 소중함을 더욱 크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저는 시누이에 대한 이야기도 엄마와 정희 이모한테 했어요. 시누이가 그동안 저를 어떻게 괴롭혔는지, 얼마나 기본 예의가 없는 사람인지 자세히 말씀드렸죠. 정희 이모의 아들과 결혼한다고 하니 도저히 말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 사람이 우리 아들과 결혼한다고? 그럼 안 되지. 알고 보니 시누이는 그동안 결혼 상대에게조차도 거짓말을 많이 했더라고요. 결국 시누이는 파혼당했어요. 정희 이모 말로는 아들이 시누이의 진짜 모습을 알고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다더라고요. 시누이는 그 일로 완전히 발악했어요. 저한테 전화까지 해서 고함을 지르더라고요. 시누이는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모든 걸 제 탓으로 돌리면서 원망만 했죠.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변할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구나 싶었어요. 끝까지 당연하다는 식이었어요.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전혀 모르고 있더라고요. 남편도 이런 시누이를 보며 완전히 실망했어요. 시누이는 그 후로도 계속 저희를 원망했어요. 자신이 파혼당한 것이 모두 제 탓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제가 개입하긴 했지만 선택은 정희 이모 아들이 한 거인데 말이죠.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상관하지 않기로 했어요. 저는 이제 정말 완전한 가족을 찾은 것 같아요. 시누이는 여전히 혼자 살면서 저희를 원망하고 있지만요. 자신이 잘못한 건 절대 인정하지 않고 모든 걸 남 탓으로 돌리면서 살고 있어요. 그 성격을 고치기 전엔 앞으로도 행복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남을 탓하기만 하는 사람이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상견례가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만약 그날 정희 이모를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 영원히 엄마를 그리워하기만 했을 거예요. 하지만 운명이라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가장 절 괴롭히던 시누이의 상견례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만나게 되다니요. 이제 저는 완전한 가족과 함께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아빠와 엄마가 재혼하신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정희 이모와도 진짜 가족같이 지내고 있거든요. 인생이란 정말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가장 힘들고 괴로울 때 찾아온 기적 같은 만남. 그리고 그 만남이 가져다준 완전한 행복. 저는 이제 과거의 아픔은 모두 잊고 현재의 행복에만 집중하며 살고 있어요.
시누이도 언젠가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될까요? 글쎄요. 지금까지 보니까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여요. 하지만 그건 시누이의 몫이고 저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지금 이 순간이 제게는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